네, 안녕하세요. WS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그 포르쉐 차량을 구입했을 때 주는 선물들이 뭐뭐 있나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꽤 많네요. 이렇게 다 풀러놓고 보니까. 우선 하나씩. 요건 차키고요. 요거는 이제 키홀더. 근데 요게 이제 인터넷 뭐 이렇게 옥션 같은 데서 파는 것도 있고, 요거는 정품인데 퀄리티 차이가 좀 심해요. 이거 깔끔한데 그 전에 이렇게 그 선물로 이걸 사봤는데 그건 좀 이렇게 마감 같은 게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요거는 정품이어서 좀 깔끔하죠. 요거는 전에 제가 리뷰 한번 했었던 빅토리녹스, 예, 요게 있고, 이건 뭐 그냥 차키니까 이렇게 넘어가고 쭉 하나씩 해볼게요. 요거는 차 살 때 같이 트렁크에 넣어 주신 건데 저거예요. 그 USB로 핸드폰 연결하는 거. 아이폰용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아이폰을 안 쓰고 갤럭시를 여태 썼었는데 그 카플레이 쓰려면은 아이폰이 하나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갖고 탈옥한 거 하나 구입해 갖고 써보려고 하는데 그때 리뷰할 때 이것도 한번 같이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옆으로 빠지고, 이 박스에는 전부 다 이렇게 포르쉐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핸드폰 거치대. 근데 요거는 파나메라에는 아예 쓸 데가 없어요. 이걸 껴놓을 그 송풍구 자체가 없어서 요거는 뭐 약간 좀 의미 없는 선물이긴 한데, 요건 뭐 다른 분들 뭐 선물로 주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쁘죠? 요런 거는 깔끔하게. 요거 보면은 요거는 여기 보면 SSCL이라고 돼 있어요. 요게 이제 딜러사 이름인데, 포르쉐가 국내에 그 딜러사가 몇 군데가 있는데, 요거는 다른 데에서 구입하시면 요게 아니고 다른 거 주실 거예요. 이건 딜러사마다 다른 거라서 요것도 이제 SSCL이죠. 이거는 제가 두 개 받아 갖고, 요건 그 번호판, 요거 저기 핸드폰 번호 넣어놓는 거고, 이거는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구입하신 분들이 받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객님 이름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요 장난감이에요. 아직 저도 개봉 안 했는데 이게 딜러사마다 오는 시기가 다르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계약하고 바로 오시는 분도 있고 한 달 있다 오시는 분도 있고, 저는 이거 차 받는 날 택배가 왔어요. 그래서 저는 왜 안 주시냐고 했더니 이게 딜러사마다 이게 보내주는 시간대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요번에 차 살 때 받은 게 아니고 예전에 딜러분께서 그 새해 됐을 때 제가 이거 계약하러 갔을 때 선물로 주신 다이어리. 근데 안 써갖고 요거 좀 아깝기는 해요. 근데 요 볼펜은 제가 좀 쓰고 있고요. 요건 좀 이쁜 것 같아요. 볼펜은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그때 같이 받은 달력. 근데 안 쓰고 있어요. 이쁘기는 한데 좀 이렇게 좀 날카롭기도 하고, 요거 달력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부 다 차 살 때 받은 건데, 우선 요 우산. 우산은 저희 딜러분이 주신 게 아니고 저희 그 단톡방하고 카페 활동하시는 라이스님께서 2개 받으셨다고 하나 주셨어요. 왜 나는 이거 안 줬는지 모르겠는데 뭐 지금 우산이 없대요. 뭐 근데 다른 거 많이 주셨으니까. 그리고 우산은 동호회 분이 주신 거고, 이거 요거는 저거 그 전 GTS 산 게 아닌데 요건 그냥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안 뜯어봤는데 요거랑 요게 좋더라고요. 요게 키홀더가 하나가 더 들어있었어. 저도 깜짝 놀라서 무슨 종이를 뭐 이런 걸 줬나 이러고 있었는데 요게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아, 이거 좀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요건 좀 이쁜 것 같아요. 요건 잘 받았어요. 아주. 요건 나중에 써야죠. 요거 한번 지금 뜯어볼까요? 뭔가? 이럴 때 요거 한 번씩 쓰는 거죠. 뭐지 이거? 그냥 책장가? 볼까요? 저도 이거 처음 뜯어보는 거예요 지금.
그냥 홍보 책자네. <laughs> 여기에서 중요한 건 요거. <laughs> 요건 별로 괜히 고급스럽게 만들어놨는데 이거 돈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요거 얘 너도 일로 가고, 요거는 여기도 이제 포르쉐라고 써 있고, 이 박스들이 블랙에 이렇게 은색으로 돼 있어서 좀 고급스러워요. 아이고 힘들어. 요거는 여기 요거 써 있는 거 보니까 요건 인천 딜러사에서 주는 거네요. 이렇게. 오, 종이 질감이 좋은데요, 이 종이가? 우선 종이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해놓고, 이거 뭐냐? 아, 이거 차에다가 놓고 메모장 같이 쓰는 건가 봐요. 볼펜 있네. 어우, 저희 볼펜이 이렇게 마음에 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한번 써볼까요? 오, 잘 써지네. 요건 차에다 놓고 좀 써야겠네요. 이 볼펜이 아주 이쁘네요. 요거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지? 그냥 빼는 거구나. 요거, 아, 저거 뭐야? 거기 뭐야? 그거 뭐라고 하죠? 하여튼 거기다가 이렇게 껴갖고 여기다 카드 놓고, 이건 왜 있는 거지? 이것도 뭘 끼는 건가? 선글라스 이렇게 껴놓는 건가? 뭐 용도가 있겠죠? 차에다 놓고 쓰는 거 하여튼. 은근 많이 준 것 같아요, 이것저것. 그리고 요건 마지막에 깔 거고, 이거는 저거 베개라고 그러더라고요. 목베개. 요것도 포르쉐. 요것도 거기 딜러사에서 준 거네요. 굳이 껍데기 있을 필요 있나 싶은데 어쨌든 뭐 있으면 좋죠. 어우, 목베개. 엄청, 여기 또 로고 하나 박아주고, 엄청 부드럽네요, 이거. 이거 뒷자리에 놓고 쓰면 좋겠네요. 요렇게랑, 그리고 얘는 저는 이게 안 와서 왜 난 이거 안 주나 엄청 저랬었는데, 파일런을 이렇게 담아서 주더라고요. 저 딴 분들은 또 이렇게 왔나 모르겠어요. 여기 요거 그러니까 포르쉐를 구입하면은 여기다 이름 넣어서 이렇게 하나씩 주거든요. 이게 은색인 것, 은색으로 받으신 분도 있고, Made in China. 은색으로 받으신 분도 있고 검은색도 있고. 요거 그냥 이렇게 세워놓는 용도예요. 그냥 이렇게. 약간 의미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무게도 좀 나가네 이게. 요게 있고, 요거는 요것도 그냥 요런 책자들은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많은데 시간 날 때 이렇게 한 번씩 읽어보면 재밌어요. 자기 차에 대한 히스토리도 알 수 있고, 이게 인터넷에는 안 나와 있는 정보들도 여기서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쫙 읽어보면은 좀 더 애착을 갖고 차를 탈 수 있겠죠? 뭐 또 있나? 예. 요거는 이제 보조키. 이렇게 키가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거 이쁜 것 같아, 박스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그냥 안내 책자. 안내 책자인데 열어보니까 요거 책자는 한번 이제 쫙 읽어봐요. 이게 차 구입하시고 이거 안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거 차 사면 거의 읽거든요. 그럼 여기 보면 길들이기 몇 킬로 해라, 뭐 고급유를 넣는 이유 뭐 이런 것까지 나와요. 근데 이걸 모르고 그냥 카페에 그냥 물어보거나 이거 그냥 전화해서 이거 왜 이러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한 번씩 읽어보면 좋죠. 차량 정보에 대해서도 좀 알고 타는 게 좋으니까. 요거는 뭐 그냥 프린트된 정보고, 보증표, 요건 서비스 패키지. 그리고 요거는 저거 거예요. 그 안에 지금 내장재가 하이 글로시가 많아서 엄청 손 지문이 묻거든요. 그래서 그거 닦으라고 준 걸 거예요. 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고급져요. 뭔가 이렇게 이런 거에 대해 흰색으로 이렇게 글씨라면 튀긴 한데 좀 촌스러울 수가 있는데, 블랙에 블랙으로 약간 이렇게 재질만 다르게 해서 이렇게 넣는 거 좀 고급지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가 제가 받은 선물인데, 이게 딜러사마다 다르고 딜러분마다 달라요. 뭐 이렇게 누구는 뭐 하나 더 받았니 뭐 덜 받았니 이런 얘기들도 하시는데, 사실 뭐 할인 많이 받으신 분은 이거 뭐 안 받아도 되는 거고, 할인 적게 받으신 분들 중에는 막 골프백 받으시는 분도 있고, 무슨 뭐 가방 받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이거를 얼마나 받았냐에 따라서 나의 서비스가 어땠는지를 구분하는 것보다 그냥 이런 것들도 있다 뭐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마땅히 뭐 동영상 올릴 게 없어서 요런 거나 그냥 한번 올려봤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달아드릴게요. 안녕.